스가랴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일 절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바라보니 두루마리가 날아다니고 있었다. 고대 근동에서는 오늘날과 같이 수백 페이지가 묶여있는 책이 없었습니다. 책을 만드는 재질도 두꺼운 양피지 등이 주종을 이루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두루마리는 둘둘 말려있는 형태로 보관되었고 그것을 읽기 위해서는 펼쳐야 했습니다. 환상 속에서 하늘을 날고 있는 두루마리는 활짝 펼쳐져 있었으며 모든 사람이 읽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두루마리를 소재로 한 환상을 주신 것은 포로 귀환민들을 말씀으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반영한 것입니다. 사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저주를 보낼 것이다. 그러면 그것이 도둑의 집이나 내 이름을 들어 거짓 맹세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그 집에 머물며 그 집의 들보와 돌들을 모두 없애버릴 것이다. 이런 저주의 내용이 기록된 것은 그동안 백성들이 저지른 범죄와 그로 인한 뼈저린 고난의 나날들을 상기시킴으로 더 이상 죄악을 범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은 십 계명의 제팔 계명과 제구 계명과 삼 계명입니다. 집에 들어간다는 것은 죄인들이 여호와의 저주의 심판으로부터 피할 곳도 숨을 곳도 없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안식처인 집조차 결코 그들에게 안전한 장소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들보와 돌들을 모두 없앤다는 것은 집을 형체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소멸시켜 버린다는 뜻입니다. 육 절 내가 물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천사가 대답했다. 나온 것은 에바다. 그리고 이어서 말했다. 이것은 온 땅에 있는 악의 모습이다. 에바는 곡식의 분량을 재는 측량 단위인 바구니로 한 에바는 대략 이십이 리터 분량입니다. 측량 단위를 속임으로 상업적인 부당 이익을 취하는 에바가 나와 당시 귀한 공동체에 만연했던 죄가 무엇이었는지를 구체적으로 암시합니다. 아모스는 포로기 이전의 백성들이 상거래를 할 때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며 좌우를 속여 이익을 남기는 악행을 빈번하게 자행했음을 고발했습니다. 그와 같이 에바는 공정하지 못한 거래와 악함을 상징합니다. 칠, 팔 절 납으로 된 뚜껑이 들려 올려지니 에바 안에 한 여자가 앉아 있었다. 천사가 말했다. 이것은 악이다. 그는 그 여자를 에바 안으로 밀어넣고 에바 입구를 납뚜껑으로 덮었다.
뚜껑이 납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무겁게 누르고 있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에바 안에 있는 여인을 악이라 한 것은 상거래할 때 통용되던 도량형을 속여 이득을 취하는 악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에바 속 여인은 과거 조상들이 섬겼던 여신의 존재를 상기시킵니다. 포로기 이후 귀환 공동체 백성들이 탐심 때문에 행한 상업적 부정이 우상숭배와 다름없음을 암시합니다. 밀어 넣는다는 단어는 있는 힘을 다해 세차게 던지는 행위를 나타냅니다. 에바 안에 있던 여인이 뚜껑이 열리자마자 밖으로 나오려 하자 천사가 있는 힘을 다해 여인을 에바 바구니 속으로 집어 던진 것입니다. 여인이 밖으로 빠져나가 세상 곳곳에 악을 퍼뜨려 이 세상을 악으로 전염시키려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악이 세상에 퍼져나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시며 결코 그 어떤 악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나타내십니다. 악의 힘보다 그것을 에바 속에 가두어 넣는 하나님의 힘이 더 큽니다. 구 절. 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보니 학의 날개 같은 날개를 가진 두 여자가 그 날개로 바람을 일으키며 나왔다. 그들은 그 에바를 하늘 높이 들어 올렸다. 학은 삼, 사월경 유럽으로 이동할 때 팔레스틴에 등장하는 철새입니다. 여인들에게 학의 날개가 있고 그 날개로 바람을 일으킨다는 것은 두 여인이 가나안 땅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바벨론 땅으로 충분히 비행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십일 절. 그가 대답했다. 시날 땅으로 가서 에바의 집을 지어주려는 것이다. 다 지어지면 에바를 거기 제자리에 놓을 것이다. 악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결코 악이 하나님의 거룩한 땅에 머물도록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악과 철저히 구별시키십니다. 시날 땅은 과거 하나님을 향한 인류 전체의 반역과 죄악의 상징인 바벨탑을 쌓았던 곳이며 우상을 숭배하는 곳이며 동시에 죄악이 관영한 곳입니다. 시날 땅에 지어질 집은 악으로 상징된 여인을 가두는 감옥과 같은 심판의 장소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악의 패배입니다. 여호와께서 성전이 지어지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머무시는 것과 대조되어 유다 땅에 만연한 죄는 바벨론 땅으로 옮겨져 악을 위해 지어진 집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두루마리가 나는 환상은 그 당시 사회에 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새로운 나라를 재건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그들의 법정은 이미 썩어 있었던 것입니다. 도둑질하는 자와 거짓 맹세를 하는 자가 버젓이 예루살렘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정의를 실현하지 못하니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서 죄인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두루마리가 하늘을 날아다니며 악인들의 집을 초토화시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시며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신다면 어떤 말씀을 보내실까요? 교회의 문제는 외부의 적보다 내부의 부패와 타락이 심각한 것입니다. 말씀으로 경고하실 때 순종하는 것이 최선입니다.